안녕하세요, 만뱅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어의 행동에 의해 kenshi 세계관이 어떻게 바뀌는지 알아볼 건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세력의 흥망을 좌우하는 행동이 되겠죠. 이전 영상에선 모두가 흔히 아는 셰크 종족과 신성국가의 전쟁만을 다뤘었는데요. 이번엔 다양한 세력들의 관계도와 어떤 식으로 대우가 달라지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각 세력 간의 대결 구도를 알아볼까요? 아주 예술적으로 그린 듯한 그림을 보여드렸는데 세력 간의 구도는 이렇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셰크 종족, 신성국가, 도시연합, 반노예 세력 이렇게 네 개의 세력을 중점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알아볼 건 셰크 종족이 되겠습니다. 전쟁을 좋아하고 전쟁에서 죽는 걸 명예로 생각하는 종족으로 전쟁에서 종족이 멸망할 뻔했지만 바위의 에시타로 인해 멸종하는 걸 피하게 되었죠. 이러한 셰크 종족과 친밀도를 칠십에서 팔십으로 올리게 된다면 에시타는 자신의 딸 세토를 동료로 주게 됩니다. 이때 세토의 능력치는 대화를 하는 캐릭터의 능력치에 따라 변하게 되니 초반에 동료를 만든다면 낮은 능력치를 갖게 될 겁니다. 여기서 오류로 인해 동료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무조건 대화 전에 저장을 해두시고 로드, 세이브 신공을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밖에 있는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권한도 주게 됩니다. 두 번째, 신성국가에 대해서 보게 된다면 평상시 옥좌에 앉아있는 피닉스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말을 받아주지도 않고 함부로 말을 걸지도 못하게 합니다. 저는 에시타를 넘겨 빠르게 친밀도를 올려보았습니다. 피닉스와 저와 대화를 하고 싶어 한다는 말을 합니다. 가서 대화를 시도한다면 축복을 내려준다 하면서 미간을 엄지로 찍어주게 됩니다. 또한 불의 성배를 주고 밖에 돌아다니는 병사를 지휘할 수 있는 권한을 주죠. 여기까지가 플레이하면서 신성국가를 죽여버리고 싶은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던 플레이이실 겁니다. 그러면 위대한 사막으로 가 사막에선 어떠한 대립구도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위대한 사막에는 노예상인이 있어 도시연합과 동맹관계를 맺고 있고 이들 세력에 반기를 드는 세력으로 반노예상이 있습니다. 반노예상의 수장으론 무쇠주먹이 있는데 이 무쇠주먹은 제이 제국의 사람들을 노예처럼 부려먹는 것에 반기를 들고 반란을 일으켜 제국을 멸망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 인물이 되겠습니다. 전투 능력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죠. 자, 여튼 도시 세력의 허수아비 왕인 텐구 황제를 납치하여 반란군에게 넘겨주게 되면 반란군과의 친밀도가 상승하며 두 명의 동료가 따라붙게 되는데 정말 따라다니기만 하니 큰 기대는 하지 마세요.
이들이 도시 세력과의 전쟁을 준비하는 전략으로 행해 아래쪽에 있는 노예 농장과 남부 석재 야영지를 습격하여 이들의 자금을 끊어 이들을 끌어내는 것을 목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도시 세력의 차례인가요? 탱구는 처음에 플레이어가 오면 용사가 온 것 마냥 환영을 해주지만 실질적으로는 놀리는 것에 불과하죠. 하지만 진짜 무쇠주먹을 잡아다 준다면 이들이 취하는 행동은 싹 바뀌게 됩니다. 탱구가 본인의 속마음을 이야기한다는 점에서 말이죠. 이처럼 다양한 세력들이 서로 대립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인간이 되려 하는 스켈레톤 집단과 스켈레톤이 되려 하는 인간 집단이 서로 대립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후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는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따라 결말이 바뀌게 됩니다. 결말이라고 해봤자 멸망이 되니 끝이지만 말이죠. 여러분들은 한쪽 편에 서서 이득을 챙겨보도록 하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화면 내용이 너무 짧을 것 같아 제가 한 가지 더 준비해 갖고 왔는데요. 여러분들이 각 세력의 수장을 잡아다 상대방 세력에게 넘겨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계셔서 제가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은 정말 극히 접하기 힘든 상황으로 유저가 해당 지역에 상주하고 있을 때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이 장면을 촬영하려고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바로 보시죠.